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과거에 내가 했던 선택, 또 내가 내뱉었던 말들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지금의 나를 꽉 붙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말이에요. 이 후회라는 게 정말 무거운 족쇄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죠. 오늘은 바로 그 헛된 후회의 사슬을 끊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지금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어느 한순간에 딱 멈춰서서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잠시 마음속에 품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같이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과거에 갇힌 영혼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힌 것처럼 후회라는 감정은 우리의 현재를 정말 꼼짝 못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신앙을 가진 우리들에게 이 문제는 더 깊은 영적인 무력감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신학자들은 이런 상태를 두고 영적 침체라고 부르더라고요. 과거의 실수나 죄에 발목이 잡혀서 신앙이 원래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자유를 다 잃어버리는 거죠. 근데 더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의 이런 무거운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기독교의 희망이 아니라 왠지 모를 부담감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로 어떤 것들을 후회하면서 살아갈까요? 여기 나온 것처럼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어떤 특정한 죄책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 내가 너무 많은 시간을 그냥 낭비해버렸구나 하는 그런 허탈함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와서 뭘 다시 시작해, 너무 늦었어 라는 생각이나 아, 그때 그 좋은 기회를 놓쳤어 하는 아쉬움, 이런 것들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아주 흔한 후회의 모습들이죠.
자, 그럼 이 끝도 없는 후회의 늪에서 도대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첫 번째 열쇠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지극히 현실적이고 논리적인 상식의 힘을 한번 이용해 보는 겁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속담이죠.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정말 당연한 말인데 우리는 이 간단한 진리를 너무 자주 잊고 살아요. 과거를 후회하는 건요, 말 그대로 이미 엎질러진 물을 보면서 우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정말 비합리적인 에너지 낭비일 뿐이죠.
이 상식을 이용한 탈출 계획은 딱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과거는 절대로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아주 냉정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둘째, 과거를 향해 있던 나의 모든 생각과 에너지를 현재로 완전히 돌려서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지금의 행동으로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과거를 적극적으로 만회해 나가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과거 때문에 현재를 마비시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에너지 낭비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제의 실패를 걱정하느라 오늘의 실패까지 미리 예약해버린 셈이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이런 이성적인 다짐만으로는 마음 깊은 곳의 후회가 쉽게 사라지지 않을 때가 훨씬 많죠. 그래서 우리에겐 한 차원 더 깊은 해답이 필요합니다.
이제 논리를 뛰어넘는 진실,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고백입니다. 바울의 인생 전체를, 그의 모든 과거를 완전히 재해석하게 만든 한 문장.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정말 이 짧은 고백 안에 과거의 모든 후회를 녹여버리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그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눈에 보이죠? 과거에 그는 자기 자신을 교회를 무너뜨리던 핍박자, 또 자격 없는 자라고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기준이 과거의 행위에서 현재에 부어지는 은혜로 완전히 바뀐 겁니다.
바로 이것이 기독교 신앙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놀라운 선물입니다. 당신이 과거에 누구였는지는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금 당신이 누구인지가 당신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과거의 실패가 아니라 이 현재의 정체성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과거의 죄는 은혜로 덮는다고 쳐요. 그럼 낭비해버린 시간에 대한 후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계산법과는 완전히 다른 시간을 초월해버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법칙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왼쪽 그래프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섬겼는지, 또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그 양으로 가치를 평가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오른쪽과 같아요. 그분은 우리의 마음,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 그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괜찮습니다. 당신이 언제 시작했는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십 년 전이었던 바로 어제였던 아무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딱 하나. 당신이 지금 그 은혜의 나라 안에 속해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제 낭비된 세월이라는 문제에 대한 가장 궁극적인 대답을 들어볼 시간입니다. 요엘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아주 강력한 약속인데요. 아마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 중에 가장 큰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겁니다. 내가 메뚜기가 먹은 햇수를 너희에게 회복시켜 주겠다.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영원히 잃어버린 것만 같았던 당신의 그 시간, 그 텅 비어버린 세월을 하나님께서 다시 채우고 회복시키시겠다는 강력한 약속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신비이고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현재 일 년을 후회로 가득했던 과거의 십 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시간을 압축하고 또 증폭시키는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죠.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의 시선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지나간 과거라는 백미러입니까? 아니면 은혜로 활짝 열린 현재라는 길입니까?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해보면서 헛된 후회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